아, 그래? 뭐 먹었어, 아침?
5월 13일
아, 여기 우리 라면 먹고 있어요. 뭐 거기 있다가 카페 들렸다 갈 거.
아, 그러면 엄마는 알아서 갈게.
좋은데?
뭐 이거 무단 하나 좀 더 있어도 될 것 같아.
준영이 좋아한다고 저런 거.
드럼 또라이 패턴으로 만들어놔야 돼.
준영이가 신나할 예정입니다.
<laughs>
이거 아이디어를 낼 때 성민이 노래 중에 뭐 생각했냐면은 나 KFC 생각했거든.
어, 어, 어. 아, KFC랑 좀 닮았네. 근데 KFC보다 이게 더 좋은 것 같아.
그러니까 약간 그 KFC 때 너의 그 격양돼 있는 느낌?
뭐라 해야 되지? 말이 안 되는 거 같은데 들어보니까 또 말 되는 곡이.
어,
우린 뇌절해야 돼.
괜찮은 거 같아. 최근에 뽑힌 곡 중에.
어. 와, 씨, 근데 이거 서브라이엇 송캠프에 20명이나 있네. 캠프 신청했거든?
응.
보고 싶었던 사람들이 있는데, 이런, 너 인스타 친친돼 있는 사람들이 많네.
아, 나름 어디서 날리는 사람들?
간지나는 음악 있잖아. 약간 이런 거. 나 없는 동안 호준이랑 그 성현이가 사진 작업하는 거 사진 찍기 열심히 하고 있거든? 아니, 근데 꽤 그럴듯하게 나왔어. 우리 그거 뭐냐.
맞아. <laughs>
저거였구만.
어. 가볼까요?
가볼까? 아, 들어가. 먹어나 먹어야지.
이 느낌 좋은데요? <laughs> 드는 것보다는 요게 좀 더 편하지 않나. 약간 눈곱이 낀 느낌이긴 한데 <laughs> 형이랑 시간 맞춰가지고 딱 이렇게 만났을 때 저기 뭐 우리 미야사키라도 한번 가보자. 거기에 있는 노포집을 한번 가보자. 술 한잔 하고 이번 기회에 형이랑 좀 유튜브를 해보면 좋지 않을까. 아직 카메라 보는 게 존나 어색하지만.
그냥 나 보면 돼.
아 그래요? 그냥 술 먹고 노는 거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저는. 승현이한테도 물어봐야겠지만 밥 먹을래? 이러면 나올 거니까. 그런 느낌입니다.